아, 머리 정종 대박. 누나, 방송 진짜 너무 잘 챙겨보고 있어요. 고마워. <clears throat> Marry me. <gasps> Marry? You and me marry? I think. 눈이 부었대. 헉! 눈이 부었어? 피곤해서 그래요. 저 지금 졸린가 봐요. 사실 조금 졸리긴 해요, 제가. 밥 먹고 자야지. 밥 먹고 푹 자야지. 그럼 내일 엄청 붓겠지? 괜찮아. 당신의 영어는 너무 좋습니다. Thank you. 언니 아프지 마요. 나 안 아파요. 여러분도 아프지 말아요. 아, 이제 인스타 라이브 꺼야겠다. 지금 얼마나 했지? <clears throat> 저 이제 밥 먹을 거예요. 여러분도 밥 맛있게 먹고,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, 여러분. 안녕. Bye. 이따 또 킬게요. 가 아니라 킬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안녕. 끌게요, 저. Bye. See you.